일단 연락을 해볼게. 기다려봐. 아니 왜 다들 더헌터를 안 하지?
잠시 후.
아싸! 친구 구했다! 아싸!
You want me that you love me, and so.
숨겨져 있던 나의 본능이 깨어난다. 들어와.
와, 훈타 오랜만이네.
그니까
다들 훈타를 잊었어.
우리만 재밌어하나?
나 어제 산책하는데 길고양이가 갑자기 탁 나타났단 말이야. 내가 길고양이를 따라갔는데 진짜 나 더 훈타인 줄 알았어.
왜 따라갔어 근데?
얘가 막 그냥 귀여워가지고 따라가는데 얘가 막 빡 도망가다가 뒤에 슬쩍 보고 빡 도망가다가 뒤에 슬쩍 보고.
근데 걔 입장에서 많이 무서웠겠다.
아니지. 그런가?
그렇지. 이쪽으로 가야 되나?
그리고 누나가 따라가는 것보다는 내가 따라가는 게 낫지 않았을까?
야, 너가 지금 장신인데 당연히 무서워하지. 자기보다 몇 배나 큰 사람이 쫓아오는데. 나는 맛있는 냄새 나서 좋아해.
내일 무슨 요일이지?
내일?
토요일이네. 내일 뭐 있었던 것 같은데? 아, 내일 합방 있죠? 여러분 내일 무슨 합방이에요 혹시?
너 내일 나랑 합방인 것 같은데?
내일 뭔데?
내일 우리 뭐야?
공양미 삼비석? 오케이.
고양이 뭐라고?
그런 거 있어. 비슷했어?
그래?
누나도 살짝 지금 뇌가 에멘탈 치즈구나?
너는? <laughs>
난 탱글탱글하지. 스펀지 같은 상태지. 뭔가를 말하면은 이제 쫙 빨아들이지 나는.
아, 진짜? 근데 방금 전에 네가 발음이 좀 그랬어.
누나 골뱅이관이 좀 다친 거 아닐까?
<laughs> 골뱅이간?
음.
신박하네요.
습, 탕! 한 발.
어디지?
습.
어디 쏘는 거야?
저 멀리. 태양에서 오른쪽 아래.
태양에서 오른쪽 아래면은 지가 어디지? 그럼 온 사방이 될 텐데.
저기, 나 가고 있는 방향.
타비도 온대.
와, 오랜만에 훈타 멤버네.
그러니까. 후타 멤버 모이네.
<clears throat>
우리 어디가?
새 잡으러 가자, 새. 아니, 좀 약간 좀 앵벌이 할 수 있는 거 없나? 좀 약간 동물 엄청 많고. 그, 매미?
매미맵? 유콘밸리 말하는 것 같은데?
그게 없잖아. 뉴델리로 가자, 그럼.
유콘밸리라고 했죠? 너 나한테 뭐라고 할 게 아니야.
유콘밸리. 유콘밸리라고 했는데?
뉴델리라고 했잖아.
맞아, 이 바보야.
<clears throat> 안 되겠다. 누나랑 조만간 지능 배틀 한번 떠야겠다.
와, 대박 재밌을 듯.
왜?
대박.
나의 압살일 것 같은데?
<laughs>
와, 웃는 거 기분 나쁘네.
아니 근데 나 너 토론하는 거 막 이런 거 봤는데, 아니 근데 그건 좀 너무하긴 해.
아, 누나 과학에 대해서 알아?
네가 말하는 건 과학이 아니잖아.
과학이 아니라니.
유사과학이지.
아니야, 여러분들 전 지구가 평평하다 안 했어요.
너 지구 평평하다 그랬어? 지구도?
안 했다고 방금 얘기했잖아.
아니, 부정하는 거 보니까.
아니야.
<laughs> 얘기해봐, 얘기해봐. 들어줄게.
이뻐 누나 그 과학 좀 쳐?
과학 나 이과는 아니긴 해.
저거 봐봐. 다리의 무게가 늘어나 안 늘어나 저거.
어디 보자. 화물선이 다음과 같은 다리의 무게를 같은 다리를 건너고 있을 때 다리가 버텨야 하는 무게는 늘어날까 줄어들까?
늘어나 안 늘어나?
늘어날 것 같은데?
차비 저거 늘어나 안 늘어나?
안 늘어나.
왜?
물 있는 거 아니야? 다리 위에?
어.
응.
그럼 빠무게는 조상님이 들어줘?
<laughs>
아니 그러면 차비야. 저 다리 위에 목성이 올라가도 과연 다리가 버틸까?
목성이 저기 못 올라가지. 목성이 저 다리의 100 배는 큰걸? 바보야?
그러면 다리가 부서지잖아.
그치?
그럼 무게가 늘어나는 거 아니야?
아니지. 목성은 기체잖아, 바보야.
아니 이게 어딜 봐서 그 지적이고 과학적인 대화죠?
아니, 오빠 친구랑 지난번에 얘기를 하는데 내가 분명히 와인 얘기를 꺼낸 적이 없거든? 근데 오빠가 오빠 친구한테 요즘에 내가 와인에 관심이 많아져서 집에 와인이 많아져 가지고 너무 좋다고 이러면서 다음에 만날 때 몇 개를 꽁쳐올 수 있다고 했다는 거야.
뭐야 깜짝이야.
난 준다고 한 적이 전혀 없거든.
어?
아, 그래서 좀 진지하게 이거를 숨겨놔야 될 것 같아.
<clears throat> 부담되게 거기다가 가격을 적어놔. 못 가져가지 않을까?
그러면 더 가져가지 않아?
그치?
아빠 막 인삼주 같은 거 비싼 거 알고 있어도 먹잖아.
그런가? 그래?
그럼.
어, 근데 또 궁금한 거 인삼주 먹어봤어?
난 안 먹어봤어.
그게 그렇게 독하고 그렇게 잘 취한대. 근데 한 번도 나도 안 먹어봤거든? 근데 좀 궁금해.
먹어보고 싶어?
어떤지.
요즘 별의별 술 다 나오던데?
그게
이름만 붙이면 다 술이야.
이뻐 누나 그러면 자결식당 칵테일 버전으로 한번 하자. 근데 이뻐 누나 술 못 마시는데 칵테일 만들면 어떡해? 칵테일 섞다가 취하는 거 아니야?
그니까. 이포 주량 어떻게 돼?
근데 나 글쎄 프리니보단 잘 먹어.
저는 한 두 방울 먹으면 죽어.
아, 아, 그래 두 방울이야? 프링 한 방울이고?
그런가 봐. <laughs> 프리니 한 방울 먹고 응급실 간 듯?
<laughs>
와, 그 정도면 근데 진짜 알코올 알러지 아니야?
와.
먹으면 안 돼, 내가 볼 땐.
와.
근데 나는 그 정도까지는 아님.
쓱, 쓱.
그럼 소주 한 반 병?
리얼 리얼. 조금 센데. <laughs> 반병도 조금 세.
소주 반병이면은 이제 와인 한 잔 반 정도? 알코올 알러지면은 얼굴 빨개지는 게 알코올 알러지래요, 여러분들.
나 빨개져. 나 온몸이 빨개져.
아, 알러지야. 그 나루토 가이 팔문둔갑 마냥.
저 잘 못 먹어요.
나 발바닥도 빨개져.
전신이 빨개져?
응.
크로마키 지워져? 그러면?
크로마키 어떻게 지워지지?
빨간 색깔로 떼면은 빨간 색깔 다 지워져?
나 혼자 은신할 수 있을 듯? 그 머싸야, 너도 해줄 수 있어.
뭐?
예, 사람이 그렇지.
좁혀서? 보라 색깔로?
어떻게 내가 잘 조절해서 빨간색으로 만들어 볼게. 아니 무스 단단해.
가까이서 쏴야 돼.
왜 다를까? 총은 공평한데.
누나가 총알을 살살 쏴서 그래.
내가 이제 여기에다가 사리를 담았어야 되는데 수련이 부족했다. 곰한테 세게 총 쏴볼게.
응, 세게 쏴야 돼, 세게.
음흠.
와, 한 방이야!
<laughs>
어떻게 했어?
이야, 이야, 오케이 했어.
야, 한
말했지? 세게 세게 써야 됐다고?
야, 세게 쏴야 된다 이거. 야, 고민도 어떻게 한 방에 죽었어.
아이. 기합이 약했네 아까는.
<laughs>
소리 질러서 죽은 것 같은데.
골뱅이관이 터졌네.
누나도 아니면 누나만의 필살기를 한번 만들어봐.
나만의 필살기? 넌 무슨 필살기 있는데?
나 필살 나 있어. 백년 펀치라고 알아?
나
맞으면 100년 안에 무조건 죽어.
이 세계 어깨빵 있어.
이 세계 어깨빵?
아, 어깨빵 한번 맞고서 이 세계 보내준 이 세계 어깨빵 있어.
아, 이 세계 빠져서 이 세계 어깨빵이 아니라?
트럭처럼 쳐준다고 해서 <laughs> 이 세계 어깨빵이야.
아, 그래?
<laughs>
아쉽네. 아, 나 최근에 차비가 좋아할 만한 와인 하나 찾았어.
뭐?
그 투엔즈 섹시비스트라고 요즘 핫한 건데 이거 맛있더라.
어.
Sexy beast?
어, 투엔즈의 와인 이름이 섹시비스트야.
섹시한 짐승?
과일향 엄청 많이 나고 부드럽게 넘어가던데.
Wow, sexy beast.
맛있긴 하겠다.
Do you want some sexy beast with me? Do you want some sexy beast?
Oh my god.
Oh, I am a sexy beast too.
God. 아 미친놈
<laughs>
<laughs>
아니야.
누나 근데 좀 더러운 것 같아.
아니 왜?
누나 목소리가 너무 개걸스러웠어.
<laughs> 아니 그렇게 할 수 능용할 수 있지 않나.
너무 자연스럽게 하니까 더 웃기네. 아니 방금 그거 물 흘리듯 술술술술 나오던데. 역시 성교육 선생님.
<laughs>
아, 고프배네. 뭐 먹었는데. 가짜 배고픔인가 이게?
맞아.
가짜 배고픔일 때 배 때리면 안 배고프다던데.
이놈 새끼! 이놈 새끼 그만 배고파!
누나.
그만! 그만! 그만 배고프기로 했어 우리. 우리 오늘은 더 이상 주지 않을 거야.
<laughs> 몸하고 이겨야 돼. 몸의 주체가 돼야 돼.
우리 애완 배는 꽤 많이 컸는데 너희 배는 좀 컸니?
아 우리 애 방금 쪼끔 컸어. 방금 시리얼 2 그릇 말아 먹어 가지고 이거 한 그릇으로 안 끝나 시리얼이.
<laughs>
아 얘 때문에 찌는 것 같아. 아.
그 정도면 그냥 밥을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아 그니까.
시리즈 두 그릇이면?
내 말이, 내 말이.
뭐지?
근데 집에서만 벗는 게 아니라 밖에서도 벗고 다닌다고?
아니 밖에서 벗었으면 나 여기 없었어.
아 그러니까 아내가 맨날 벗고만 다닌다며. 그냥 집에만 있는다는 조건 하인 거야?
집에서는 벗고 다니고 편한 애들한테도 그 양해를 구하고 벗어.
어.
예를 들면 은별이 같은.
나는 괜찮을 것 같아, 좋아하는 사람이면.
막 그렇게 야, 나 홀라당 한다? 하고.
아니 정중하게 물어봐. 혹시 내가 다 벗고 자도 되겠니?
그러면은 싫어라고 보통 대답 못 할 것 같은데?
아니 근데 은별이도 특이해서 이제 벗으면 와 언니 존나 크다.
<clears throat>
무슨 <laughs> 와 언니 엉덩이 살에 진짜 파묻혀서 죽고 싶다.
뭐가 커?
막 이러면서 <laughs>
뭐요?
기괴하네.
살짝 그런다고.
어, 어지럽네. 천안 쪽이 살짝 무섭네.
아니 본능에 충실한 거지. Sexy beast.
음.
머사야 나 저 술 안 좋아해줄 것 같아. 내 취향 아닌 것 같아. 나 저 와인 마실 때마다 생각날 것 같은데 어떡해?
<laughs>
머릿속에 갑자기 이뽀가 등장해서 "섹시 비스트."
<laughs> Oh, yes.
이러면은 나 다 뿜을 것 같은데.
싱크대 가서 깨버려야겠다?
아 왜 깨지? 비싼 건데 깨지 마.
아니야, 저거 그렇게 가격대가 높진 않아.
오이 어루만져 줘.
섹시비스트. 누나 진짜 다음번 만날 때 호두과자로 저글링 시킬 수도 있어.
<laughs>
천안 비기. 호두과자로 저글링하기.
재밌다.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예뻐 잘했어.
어구 예뻐.
칭찬도 해줄게요.
나 잘했지?
많이 예뻐해주세요.
<laughs>
노딱 싫어 싫어요. 수익 창출이 안 돼요. 구독 눌러주세요. 아구 이뻐 유튜브.